<laughs> 나 옛날 사람인가 봐. 너 모르니?
몰라요. 아, 내 잘못이 아니야. 코치님, 감독님이 잘못된 거야. <laughs>
딴 일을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실업팀을 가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남편이 좀 저한테 적극적으로 했죠. <laughs>
다이, 다이나믹 부산.
어, 안녕하세요. KB스타즈 농구단 최희진입니다.
안녕하세요. KB스타즈 이은미입니다. 네. <laughs> 어디 봐야 돼요?
저는 뭐 이렇게 고민 털어놓는 것도 좋지만 고민 상담해준 친구가 어, 그거를 해결했을 때 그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들으라면 듣는데 고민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되지 않아요.
음, 일단 저는 남편한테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 가족.
엄마, 그리고 뭐 저 고등학교 때 친구들. 가희도, 가희도 많이 털어놔요. 가희한테도.
뭐 그렇게 막 열세 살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코치님이 이모라 부르라고. <laughs> 아, 이런 거 물어보면. 근데 요즘 친구들 보면은 되게 당돌하고 어, 자기 표현을 잘해서 되게 좋아요.
이 친구가 삼성에 있어서 전 물어봤어요. 희진 언니 어떠냐고.
음.
되게 엄마같이 잘 챙겨준다. <laughs>
음, 안녕하세요. 대전 사는 서른 살 장입니다. 회사를 오래 다니다 보니 권태기 같은 것도 오고 그만두고 싶을 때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더 친해지고 싶고 연락도 더 하고 싶은데 제가 자신감이 없어요. 상담 부탁드려요. 그냥 저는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하고 싶은 걸 해서 능률을 올려서 그게 거기에 만족하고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저는 솔직히 맞다고 생각해요.
어, 많았죠. <laughs> 아니, 막 위에 언니들도 너무 많고 우승을 여섯 번 했었는데 거기에 제가 그 도움이 됐다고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한창 진짜 아, 이거 운동 그만둬야 되나? 아, 딴 일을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실업팀을 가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참고 견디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일 중에 다 쉬운 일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희진 언니 얘기 들어보니까 저는 근데 힘든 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솔직히 막 중이병도 있고 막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막 심할 때잖아요.
그때는 뭐 <laughs> 중이병이 뭐야? <laughs> 아,
너무 못했어요, 농구를. 못했는데 아, 지금은 아니 진짜 막 농구 더 잘하고 싶고 그런 생각이 오히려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잘하는. <laughs> 그래서 지금 케이비 와서 우승팀에 있잖아. <laughs> 그럼 잘 된 거야. <laughs> 그냥 뭐든지 좋아하면은 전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얘가 관심이 간다 이러면 바로 연락해요, 그냥.
<laughs> 네, 남편이 좀 저한테 적극적으로 했죠. <laughs> 어떻게 하면 최희진 선수처럼 삼 점을 잘 쏠까요? 삼 점은 자신감, 링만 보고 자신감 있게 쏘면
근데 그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는 일단 연습량이거든요. 저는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입니다. 이제 월급도 들어오고 하니까 적절히 조절해가면서 적금도 하고 해야 될 텐데 선수 생활을 오래 하신 최희진 선수의 팁과 이제 저처럼 사회초년생이신 윤미 선수의 조언 부탁드려요. 저도 엄마한테 용돈 받고 그러는 적금 들고 저는 주택부금 넣고 있거든요. 삼분의 이를 전 적금을 들어요.
삼분의 이?
네.
오. 저도 삼분의 이는 저축을 했어요. 적금. 일 금융권은 이자가 너무 낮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얘기 해주면 안 되는데 일단 국민은행 거는 <laughs> 그, 그거를 좀 나눠서 은행에 다 나눠서 적금을 들고 있고 돈이 이렇게 생기면 저는 거의 다 저축을 했고요.
스물일곱 살 직장인 이땡땡님. 이번 주말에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괜찮다 추천해줄 만한 장소나 맛집 있나요? 있다면 추천 부탁드려요. 저는 부산 사람이라서 부산에 가볼 만한 데를 추천해보자면 광안리 너무 좋아요. 부산도 있고 맛집도 많고 회 좋아하시면 무조건 가셔야 돼요. 네.
만약에 회를 안 좋아하면?
그러면은 광안리 가셔야 돼요. <laughs> 광안리 맛있는 거 많아요. 부산 너무 좋아요. 다이, 다이나믹 부산. <laughs> 개미집. 낙곱새 그거거든요.
어, 맛있겠다. 경기도 광주 쪽에 그때 거기 보면은 이쁜 카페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주말에 농구장 데이트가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얘기한 것보다는 <laughs> 그 서울에 만약에 사신다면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청주로 오셔서 <laughs> 체육관에 오시면 이렇게 손잡고 오셔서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앞에 거는 가까워요, 가까워. 서른한 살 직장인 유땡땡님. 어, 멘탈이 너무 약해서 걱정입니다. 일을 할 때도 조금만 실수하거나 하면 자존감이 낮아서 다음 일이 진행이 되지 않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사실 저희가 멘탈이 엄청 유리, 유리 멘탈이라서 코치님, 감독님 보시면 어떡하죠? 방에서 혼자 울어요. 그러다가 아, 내 잘못이 아니야. 코치님, 감독님이 잘못된 거야. <laughs> 그러다가도 또 다음날 생각해보면 아, 또 내가 잘못했나 이렇게 아, 이건 큰 잘못이 아니다고 생각하면 그냥 넘기려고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좀 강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제가. 근데 좀 뻔뻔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는 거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laughs> 그 감독님, 코치님은?
그것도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laughs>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농구하는 딸이 있습니다. 근데 농구하러 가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하면 제 딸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이거 약간 저희 동생 얘기 같아요. 어, 이번에 딴 지역으로 학교를 옮기면서 애가 저희 집에서 워낙 애기잖아요, 솔직히 막내는. 그래서 엄마 마음이 좀 불편한지 엄마가 아예 옮겨버렸어요. 엄마도 같이. 운동을 계속 할 거라면 딸이 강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일 년 일 년 좋아지지 않을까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드시더라도 같이 무조건 좀 같이 다니시다가 지금은 시간이 약인 것 같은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진짜 힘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 학년 되고는 전지훈련 너무 가고 싶었어요. 그 잔소리하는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엄마가?
네.
<laughs> 어머니, 윤미 어머니.
<laughs>
여러 가지 농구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서 구독자며 팔로우를 끌고 있는 여농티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인싸가 될 수 있나요?
아, 인싸하면 또 케이비스타즈 아니에요?
인싸? 인, 인싸 하면 <laughs> 윤미죠.
그러니까 케이비스타즈잖아요, 인싸하면.
<laughs> 어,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네.
어.
구독자예요.
근데 이런 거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윤미요.
저,
<laughs> 아, 근데 저기 <laughs>
저 유튜버 하고 싶어요. 만약에 저 투잡, 나중에 투잡할 거예요.
아야, 그냥 농구 열심히 해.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앙 배불팅. <laughs>
<laughs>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합쳐야 되네. 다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다는 거를 좀 많이 느낀 것 같고 저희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제가 하는 고민이랑 비슷한 거예요. 희지 언니 말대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던 것 같아요. 일 분을 뛰더라도 진짜 막 필요해서 뛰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 팀에 필요한 꾸준 일, 수비 이런 거 할 거고, 벤치에 있을 때는 다음날 뭐 말 못할 정도로 토킹할 거예요.
이적하고 나서 처음 시즌을 시작하게 되는데 어, 솔직히 뭐 부담도 많이 되고 걱정도 되고 이런데 여태 와서 열심히 한 그걸 보여주고 싶으, 싶거든요. 그래서 브이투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잘하는 거 많이 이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모든 선수가 어, 다치지 않고 일단 시즌을 꼭 우승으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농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케이비스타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바이! <laughs> 이건 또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하트.
<laughs>
<laughs>